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일 편부터 이 새벽에 시편 강의를 계속해 나가려고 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예, 어제 광고해드린 대로 오늘부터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이렇게 실시간 방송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시편을 계속해서 강해해 나가려고 합니다. 주일이나 뭐 수요 기도회 때 하는 그렇게 그런 정도로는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어쨌든 음, 이 시편 강의를 통해서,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다시금 무너진 기도의 제단들이 회복이 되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가 다시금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시편 일 편 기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복이라고 하는 말은 행복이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즉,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렇게도 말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조차도 그 선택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하는 생각에서 그런 선택을 합니다.
이처럼 누구를 막론하고 행복해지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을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답에 따라 그의 삶의 행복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복으로 번역된 단어는 원어로는, 히브리어로는 아쉬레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올바르다, 번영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동사인 아쏴르라고 하는 그 단어에서 유래된 복수명사형의, 복수명사의 연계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복이 있는데 복수명사예요. 즉 복이 겹겹이 쌓여있는 그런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모든 사람이 그렇게나 추구하고 있는 행복의 비결을 말해주고 있, 있는 이 시편을 모든 사람이 귀를 기울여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또 행복 혹은 행복하지 않으십니까? 행복하다면 무엇 때문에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행복하지 않다면 무엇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시편 기자는 그 행복의 비결, 복이 겹겹이 쌓여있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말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원문을 직역하면 그 사람의 복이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했길래 여기서 말하는 그런 복을 누리는가, 이 내용은 차차 살펴보겠지만 먼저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 기자가, 시편 기자가 여기서 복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 하이쉬라고 하는 단어인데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성경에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 어, 사람을 우리와는 뭔가 다른 유별나고 특별한 재능을, 어떤 기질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도 모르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굳이 드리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가 예레미야, 어, 어, 엘리야, 엘리야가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엘리야가 비 오지 않기를 구하니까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의인의 간구에 힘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구절을 들으면서도 엘리야 같은 선지자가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읽으면서도 아, 그래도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와 다른 뭔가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여기에 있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는 그런 선입견을 우리도 모르게 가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복을 누리는 이, 이 사람은 그야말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겪는 여러 가지 연약함과 죄에 대한 유혹으로부터 자유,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죄에 대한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가 그렇게 겹겹이 쌓인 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이 우리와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그들도 우리처럼 병에 걸려서 고통을 겪기도 하고 가난이나 여러 가지 고난을 겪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연약하고 그래서 더, 다, 더 자고 싶고 게으르고 싶고 죄의 유혹을 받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우리와는 다른 별종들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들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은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어떤 좋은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죄악되고 어그러지고 부패한 현실과는 동떨어져 있는 어떤 파라다이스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것들에 늘 노출되어 있는 그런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저나 여러분들처럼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에 더 적합한 환경에 처해 있다면 내가 지금보다는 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이 직장에서 또 여러분의 삶의 처소에서 내가 이 자리가 아니라 좀 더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다면 내가 더 이런 여기서 말하는 그런 복들을 더 누리는 것이 더, 아, 누리기에 더 유리, 유리할 텐데 이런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곳에 있다면 내가 이 복을 더 많이 누릴 텐데. 그런데 여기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한 말을 통해서 그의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복을 누립니다.
즉 그들이 처한 환경이 우리와 다른 더 유리하고 좋은 환경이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또한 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높은 지위나 부자나 학식이 있거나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는 단서를 우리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즉 시인이 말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낮고 천한 사람, 가난하고 또 많은 학식이 없는 무명의 사람들일 수 있단 말이죠. 즉 그런 사람들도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유념해야 합니다. 즉 우리에게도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또한 이 복 있는 사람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인이 복 있는 사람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끊임없이 물을 공급받아야 하는 것처럼 복 있는 이 사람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은 그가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지 않을 만큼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런 면에서 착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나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아, 저 목사님은 잘 헤쳐나갈 거야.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은 뭐든지, 뭐든지 다 잘하니까 다 헤쳐나갈 거야. 기억하십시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사도가 서신서들에서 보면 사도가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더욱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절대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사람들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많은 은혜 체험을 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마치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비참하고 비열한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은 언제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이 어떻게 되었었는지 돌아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종종 그런 부탁을 드리잖아요. 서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자주 연락도 하고 교제를 나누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고립되어 있을 때 더 무너지기 쉬운 그런 존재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튼 이런 겹겹이 쌓인 복을 누리는 사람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도 이런 복을 누린다라면 우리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마지막으로 시인은 이 복이, 복 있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의 길이 옳다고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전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길에 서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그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방탕하고 망가지고 비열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은 더욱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사람인 것은 사실이죠. 그렇지만 비록 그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완전하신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길은 어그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가 두르고 있는 자기 의라고 하는 옷은 하나님 보시기에 누더기에 불과하고 벌거벗은 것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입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으로, 옳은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동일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담을 받은 우리도 이 사람이 누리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한번 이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입니다. 우리와는 다른 어떤 별다르고 특별한 그런 유별난 사람이 아니에요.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어쩌면 많은 교육을 못 받고 그 결과 그 삶의 윤택함을 누리는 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는, 받는 사람은 그가 누구이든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가진 사람이든 학력의 수준이 어떠하든 경제적인 수준이 어떠하든 지적인 수준이 어떠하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그런 어떤 조건들을 갖출 때 겹겹이 쌓인 복을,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했기에 여기서 겹겹이 쌓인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걸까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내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고, 간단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가 어떤 조건을 갖추었는가 이 내용만 요약 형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는 무엇인가를 피했고 무엇인가를 즐거워했고 그 즐거워하는 것에 창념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는 무엇을 피했을까요? 그는 불경건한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걸어가는 길을 피했습니다. 또 죄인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를 피하고 죄인들을 피했습니다. 또 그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했습니다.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일들에 창념했어요. 이런 사람이 겹겹이 쌓인 복을 누리는데 그는 마르지 않는 생명을 누립니다. 또 성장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을 갖춘 사람이고 늘 형통하는 복을 누립니다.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이곳에 오는 동안 여러분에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표를 정말 새롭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전이나 오후에 계속 같은 맥락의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로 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 정말 여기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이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통해 그가 누렸던 그 복을 우리도 누리는 한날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이 말씀대로 이 하루를 살아내십시다. 그래서 이 하루를 마쳤을 때 정말 우리가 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그 복의 어느 부분을 우리가 누렸다. 그래서 나는 오늘 하루 복이 있었던 하루였고 행복한 하루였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그렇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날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은 우리와 무엇, 어떤 면에서 다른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처럼 연약하고 우리처럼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며, 우리와는 다른 특별한 지위를 가진 사람도 아니며, 하나님 안에서 의인으로 옳다 인정함을 받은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사람들이 그렇게 찾기를 원하고 누리기를 원하는 그 행복을 겹겹이, 복을 겹겹이 누리는 그 길에, 그 비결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을 이 아침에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살아갈 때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알려줬던 이 삶의 비결을 따라 살아가는 걸 통해 정말 이 하루 복을 누리며 행복한 그런 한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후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 막혀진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복을 이 한날 누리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